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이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무슨 차인지 아시겠습니까? 또 매입해 왔습니다. 좋은 차량이 매물로 나와 있어서 이렇게 찾는 분들을 위해서 또 매입해 왔습니다. 어, 앞전에 소개시켜드린 더뉴 스타렉스 똑같은 모델입니다. 어, 국내의 유일한 생계형 승합차. 어, 이번 차량도 꼭 필요하신 분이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모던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식 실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백삼십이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이런 건 없고요. 앞범버 본넷 보시면 잔 스크래치 찍힌 데 없습니다. 어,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어, 운전석 쪽 면 보시면 그렇게 큰 스크래치, 문콕, 돌빵 없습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보셔도 그렇게 큰 문콕, 돌빵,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아, 당연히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죠. 어, 뒷범버 트렁크 보셔도 이렇게 뭐 찍히거나 뭐 스크래치 이런 건 없습니다.
하나 흠이 있다면 여기 보시면 뒷범퍼 어, 연결되는 부위 보시면 이렇게 잔 스크래치 하나 있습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어, 조수석 쪽 면 보셔도 문콕, 돌빵, 찍힌 데 없고요. 깨끗합니다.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어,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로 옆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없습니다. 어, 외관 상태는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양호합니다. 어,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뭐 천장 보셔도 깨끗하고요. 가죽 시트 상태 보시면 뭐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깨끗합니다. 승합차 구매하실 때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 이 뒤에 쪽창문, 꼭 이 쪽창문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뭐 이 열, 삼 열, 사 열 시트 보셔도요, 틀어지거나 해진 것 없고요. 깨끗합니다. 뒤쪽 천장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어, 트렁크 쪽 보시면 스크래치 없고요. 깨끗합니다. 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섬세한 겁니다. 이 정도면 바닥에 혹시라도 이물질 묻고 할까봐 이렇게 깔판 깔고 사용하셨고요. 맨 뒷열 시트 뒷면 보시면 깨끗합니다. 이 정도로 뭐 짐을 그렇게 많이 싣고 다니신 차량은 아닙니다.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뭐 사 열, 삼 열 시트 보셔도 해진 곳 없고요. 상태 좋습니다. 어, 바닥 매트도 보시면 일, 이 열은 이렇게 코일 매트로 깔아져 있고요. 조수석 쪽 시트 보셔도 해지거나 찢어진 곳 없고요. 어, 차량 상태 실내 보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깨끗합니다. 뭐 흠잡을 데 없이 관리는 잘 된 차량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칠만 삼천오백사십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어, 운전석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안개등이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어, 처음에 말씀드린 추가 옵션은 총 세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보시는 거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어, 두 번째 추가 옵션은 순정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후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어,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 추가 옵션은 컴포트 시트입니다. 컴포트 시트는 보시는 것과 같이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입니다. 어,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통풍 들어가 있고요. 어, 뒷좌석 이 열 시트 오시면 이렇게, 에, 슬라이더 문에 달려있는 쪽창문. 자, 외관 보실 때도 말씀드렸지만 장시간 운행하고 뭐 어디 멀리 가실 때 뒤에 앉으신 분들을 생각하신다면 꼭 이 쪽창문 들어간 차량을 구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이게 없다, 정말로 뒷사람은 답답해 죽습니다. 꼭 이 쪽창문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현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십이 인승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무사고 판정 받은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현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십이 인승 모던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식 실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